3월의 첫날입니다. 오늘 3월 1일은 여러분 잘 기억하실 만한 이름이 있죠? 유관순 열사지요. 어떻게 보면 18살 어린 나이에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자신의 생명을 내어줬던 그 아름다운 희생이 있었기 때문에 이 나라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의 유언 가운데 내 손톱이 빠져나가고 내 귀와 코가 잘리고 내 다리가 부러져도 이 고통은 이길 수 있었으나 내 나라를 잃어버린 그 고통만큼은 견딜 수 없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나라에 바친 목숨이 오직 하나밖에 없는 것이 이 소녀의 유일한 슬픔입니다. 1902년 3월 15일 출생이고요. 1920년 9월 28일 나라를 위해서 그 생명을 내어주었습니다. 만 18살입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될 만한 이름 중에 한 사람이겠지요. 이 말씀 봅니다. 에베소서 5장입니다. 10절로 14절입니다. 에베소서 5장 10절로 14절. 에베소서 5장 10절로 14절. 10절부터 우리 합독해서 14절까지를 같이 말씀 보겠습니다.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너희는 열매 없는 어두움의 일에 참여하지 말고 도리어 책망하라. 그들이 은밀히 행하는 것들은 말하기도 부끄러울 것들이라. 그러나 책망을 받는 모든 것은 빛으로 말미암아 드러나나니 드러나는 것마다 빛이니라. 그러므로 이르기를 잠자는 자여 깨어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그리스도께서 너에게 비추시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어둠의 일이라고 오늘 본문에 기록된 말씀을 통해서 잠자는 자여 일어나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어떤 자가 일어나야 된다고요? 잠자는 자. 새벽에 일어나기 쉽지 않으셨지요? 귀한 시간에 새벽 가운데 하나님 앞에 3월 첫예물 드리나이다. 이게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릴 건 몸밖에 없습니다. 찬양하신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 앞에 뭘 드렸다? 우리의 몸을 드렸다. 그렇다면 여러분 이 몸이 주님 앞에 나오려고 몸부림쳤습니까? 아니잖아요. 몸은 그냥 계속 자기를 원했고 몸은 그냥 3월 첫날이나 둘째 날이나 셋째 날이나 똑같은 날인데 굳이 첫날이라고 해서 교회까지 나가야 되느냐. 우리 몸은 지금 이 시간도 이불 속에 있기를 원했지요. 그렇지만 여러분, 몸밖에 드릴 것 없어 이 몸 가지고 왔사오니 주님 이 시간도 우리의 몸을 받으시옵소서. 성경에 기록된 말씀을 통해서 보면 이걸 산예물이라고 그래요. 산제사. 할렐루야. 여러분 귀한 시간에 신약시대 여러분 산제사 드림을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이르기를 잠자는 자여 깨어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그리스도께서 네게 비추시리라 하셨다 했습니다. 사람은 일생 동안 7, 8시간 동안을 잠을 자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또한 잠은 몸의 피로를 회복시켜주고 생체 리듬을 유지해주는 정말 가장 좋은 약이기도 합니다. 참 충분한 잠을 잔다고 하는 것은, 충분한 수면을 취한다는 것은 건강에도 큰 도움이 되겠지요. 그래서 하나님은 사람을 만드실 때 8시간은 충분히 일할 수 있도록 건강 주시고, 또한 8시간은 먹고 마시며 사귀고 또한 대화하고 등등의 어떤 휴식과 같은 그런 시간들을 보낼 수 있도록 8시간 허락하여 주시고, 나머지 8시간은 충분한 수면을 취할 수 있도록 잠을 잘 수 있도록 주신 것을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3, 8에 24 하루 8시간씩 잘 나누어서 이렇게 잘 여러분 조정하셔서 여러분의 건강에도 그리고 여러분의 삶의 신앙생활에도 가장 아름다운 모습으로 주님 오시는 날까지 잘 지켜내는 승리의 사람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시편 127편 2절에 기록된 말씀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죠. 같이 말씀 봅니다. 너희가 일찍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시는 자에게는 잠을 주시는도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저는 본문의 말씀 보면서 불면증으로 고통받는 사람이 있다면 오늘 저 말씀을 통해 치료받으시기 바랍니다. 너희는 일찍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다고 그랬어요. 일생 동안 하는 일들을 가르치지 않습니까? 우리가 일어나고 자고 하는 중간에 뭐 하죠? 수고하잖아요. 이 수고도 여러분 우리 몸을 상하게 하고 또 우리 육신을 피곤하게 만들고 우리가 살아가는 날 동안 이 수많은 일들을 반복하며 사는데 먹고 살자고 하는 일 아니겠습니까? 그런 세상 사람들 가르쳐 말하기를 왜 일하십니까? 그러면 먹고 살려고 일해요. 그래. 근데 먹으면 뭐하죠? 나이 먹으면 죽어요. 많이 먹으면 배 터져 죽어요. 사람들이 아이고 많이 먹고 나서 그렇게 비싼 거 사줬더니 배 터져 죽겠대. 그러려면 뭐로 먹어? 그러니 보세요. 우리는 살기 위해서 날마다 몸부림치며 애쓰는 것을 꼭 믿으시고, 예수 믿는 사람들은요, 오늘 불면증의 고통도, 그리고 오늘 말씀같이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에게 잠을 주셨다 했으니까 잠도 하나님 은혜 가운데 충분히 잘 주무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고문 중에 가장 힘든 고문이 잠을 못 자게 하는 것이라고 하죠. 그래서 여러분, 고문하는 사람들은요, 이 잠을 못 자도록 며칠씩 잠을 못 자도록 잘라가면 갖다 물을 붓다든가 해서 잠을 안 재우는 거예요. 이것처럼 큰 고문이 없답니다. 차라리 뭐 바늘로 찌른다든가 아니면 어떤 충격을 가해서 주는 고통보다 며칠씩 잠을 못 자게 만드는 건 정신이 흐려지고요. 이제는 나중에 자기가 뭘 이야기했는지조차 모를 정도로 정신이 흐려져 버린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렇게 잠 못 자는 것이 그렇게 고통스러운 것인데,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이 주신 귀한 잠을 잘 주무시고요. 날마다 새로운 일들을 감당할 때마다 그 일들이 정신이 온전하여 감당하고도 남음 있기를 축복합니다. 잠에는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 육체의 잠과 정신적인 잠과 영적인 잠이 있겠지요. 잠을 통한 휴식도 있겠지만 잠으로 인한 실패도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육신이 잠들면 물질이 도적맞고요. 정신이 잠들면 영토를 빼앗기고요. 신앙이 잠이 들면 영혼이 도적을 맞는답니다. 그래서 제가 정신이 잠들면 영토를 빼앗긴다는 말에 대해서 한번 깊이 한번 생각해 봤어요. 어떤 위기가 오느냐? 1941년 12월 7일 미국인들에게 크게 자존심을 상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미국 장교나 사병들은 무장을 해제하고 주말이라 술 파티를 벌이고 있었습니다. 일본군 비행기 353대가 하와이 진주만을 공격한 날입니다. 그때 미군 3,000명이 그 자리에서 사망을 했고요. 177대 항공기가 파괴됐습니다. 오늘 본문은 육신은 잠을 잘지라도 영적인 잠을 자서는 큰일이 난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에도 잠들다가 실패한 사람들이 많이 나옵니다. 첫 번째 소개합니다. 요나서 1장 6절에 기록된 말씀 봅니다. 같이 보시겠습니다. 선장이 그에게 가서 이르되 자는 자여 어찌함이냐? 일어나 네 하나님께 구하라. 혹시 하나님이 우리를 생각하사 망하지 아니하게 하시리라 하니라. 배가 침몰 직전입니다. 요나는 하나님의 말씀에 의하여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반대대로 가는 것으로 지금 도망을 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요나가 탄 배를 풍랑을 만나게 하십니다. 선장이 와서 저 말을 합니다. 내가 하나님을 믿는 줄로 아는데 내가 그렇게 잠을 자고 있으면 지금 이렇게 풍랑이 만나서 많은 사람들이 살겠다 죽겠다고 바둥바둥 하는데 어떻게 하나님 믿는 내가 배 밑창에서 잠을 자고 있느냐. 잠에서 일어나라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은 지금 우리가 일어나서 기도하기를 원해요. 내 하나님 앞에 구하라고 그러잖아요. 지금 경제가 어렵다고요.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들이 더욱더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가 만난 이 모든 환난과 또 걱정거리들과 그리고 주어진 모든 상황 가운데 버티기 힘든 이 모든 어려운 일들은 우리의 간절한 기도가 예전처럼 우리의 간절한 기도가 목이 새도록, 우리의 간절한 기도가 눈물이 쏟아지도록 기도하지 않은 것에 비하면 여러분, 우리는 책임감을 가지고 기도하셔야 돼요. 우리의 간절한 기도가 없었다고 하는 생각을 해보면 우리는 기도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놓치고 있지 않는 부분이 얼마나 많은지를 생각해 보셔야 돼요. 오죽하면 내가 기도하는 것을 쉬는 것은 죄라고까지 고백을 합니다. 내가 기도를 쉬는 건 죄라. 왜? 내가 기도하지 않으므로, 오늘 시간 요나가 기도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서 낯을 피하여 도망가고 있으므로, 도망뿐이겠습니까? 배 밑에 잠을 자고 있으므로 선장은 말합니다. 야, 일어나서 내가 믿는 하나님 앞에 기도 좀 해라. 우리 망하지 않도록 기도 좀 해달라는 거예요. 세상은 요구합니다. 우리 믿음의 사람들에게 기도 좀 하라고 요구합니다. 여러분, 이 소리가 들리십니까? 오늘 시대가 어려운데 세상 사람들은 예수 믿는 사람들이 기도를 안 하고 있네. 예수 믿는 사람들이 오늘 주일인데 교회를 안 가고 있네. 예수 믿는 사람들이 왜 새벽에 교회를 안 가고 있어? 그렇게 묻고 있어요. 그래서 새벽마다 제가 운행하면서요, 아파트 단지 앞을 지나면 우리 지금 이 편의 세상과 우리 가까이 있는 현대아파트 두 아파트면 5,000세대. 5,000세대 정문 앞을 지나면서 봐요. 한 사람도 나와서 차 기다리는 사람이 없어. 한 사람도. 과거 같으면 이 정도 단지면요, 지금 몇 대 차들이 지나가요. 교회 차들이. 그러면서 앞에 서너씩 서너씩 모이는 차들이 차에 타고 이동하고 이동하는 모습을 봐요. 근데 성결대 앞으로 갔다가 이렇게 오는 길에요, 나와서 차를 기다리는 사람을 볼 수가 없어요. 이제 다 잠자고 있는 거죠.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이 잠을 자고 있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이 잠을 자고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초하루 새벽 예배이니 우리 그래도 휴일이라고 어제 제가 기도하면서 우리 장로님과 통화하면서 휴일인데 그래도 가족들과 함께 하루 종일토록 좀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배려합시다. 그래서 새벽 예배를 주일 저녁 예배까지 같이 해서 한꺼번에 몽땅 드리고, 할렐루야. 내가 그래서 지금 점심시간 때까지 설교하려고 준비하고 있어요. 저녁 예배 없고 오늘 예배를 다 드릴 거예요. 자, 그래서요, 저녁 예배 없고 초하루 새벽 예배만 드리니까 전 성도들이 나오셔서 예배하십시다라고 문자가 갔을 거예요. 그런데 어디 갔어요?
오늘 성경의 말씀에 잠자는 자여 일어나라. 잠자는 자 일어나라. 함께 예배하는 저월은 잠 좋지요. 많이 자면 좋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잠자는 것에 계속해서 습관을 들이면요, 잠은 잠을 만들어내더라고요. 잠은 적게 자면 적게 잔 만큼 훈련되고요. 많이 자면 많이 잔 만큼 자고 일어나면 피곤해서 또 자야 되고, 또 피곤하니까 좀 쉬었다가 또 자야 되고. 그래서 오죽하면 그랬어요. 야야, 쉬었다 자라 그랬어. 쉬었다 자라. 쉬었다 자라. 너무 많이 자면 쉬었다 자야 돼. 너무 피곤해요, 많이 자면. 그래서 여러분, 잠도 그런 거예요. 그래서 우리 사도행전 20장 9절 한번 보세요. 많이 자다가 문제 생긴 청년 하나 있어요. 한번 소개합니다. 같이 봅니다. 시작. 유두고라는 청년이 창에 걸터 앉아 있다가 깊이 졸더니 바울이 강론하기를 더 오래 하매 졸음이 이기지 못하여 3층에서 떨어지거늘 일으켜보니 죽었는지라. 할렐루야. 말씀을 아침부터 저녁까지 전하니까 이기지 못하고 오늘 유두고라는 청년이 창에 앉아 있다가 떨어져서 죽었는데 3층이요. 죽을 수밖에 없잖아요. 여러분, 말씀 듣다가 죽는 경우는 지금 유두고뿐이라고 생각해봐요. 우리 교회는 말씀 듣다 죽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바울이 강론하기를 더 오래 하매 졸음을 이기지 못했다 그랬지. 졸음을 이기지 못했다. 저는 성경이 이기지만 참 너무나 정확하잖아요. 졸음은 이기기 힘들어요. 그렇지 않아요. 내가 그래서 여러분과 같이 마주하고 이렇게 설교할 때도요, 여러분 눈을 봐요. 야, 졸음을 이기는가 못 이기는가. 그래서 꼭 여러분 가능하면 졸음을 못 이겼으면 집에 오실 때 바늘을 좀 갖고 오세요. 바늘. 그래가지고 나 모르게 살짝살짝 찌르세요. 아따가 아따가 하면서 찌르셔야 돼요. 여러분, 졸음이라는 거는 우리 중에 가장 <laughs> 무거운 게 눈꺼풀이라고 하잖아요. 이걸 못 이기는 거예요. 그래도 저도 운전할 때요. 저는 운전할 때 사실은 어떻게 보면 다른 사람보다 졸음이 없는 사람의 편에 속해요. 근데 장거리 운전하다 보면 뭐 그냥 잠을 못 자고 이렇게 이동하다 보면 뭐 요즘도 가끔 이렇게 새벽 예배를 마치고 바로 이동해야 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러니까 새벽 예배 마치고 바로 이동하다 보면요, 잠은 뭐 오늘도 지금은 2시간도 안 잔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안 자고 이제 또 바로 이동해야 되는 일이 있으면 사실 어떻게 보면 혼자 가면 이제 막 피곤하고 또 졸리고 그러잖아요. 어떨 때 보면요, 막 눈꺼풀이 막 내려오려고 그래요. 근데 지금 뭐 하고 있어요? 운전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때는 내 생명을 걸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요, 그때는 막 창문을 내렸다 올렸다도 하고, 뭐 껌 있으면 껌을 씹기도 하고, 아니면 막 사탕 있으면 사탕을 하나 입에 넣기도 하고, 이렇게 하면서 졸음을 참아내거든요. 여러분, 저 기록된 본문의 말씀에 유두고는요, 제발 저 잠 중에서 좀 참아냈더라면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생각해보세요. 졸음을 이기지 못했다고 그랬어요. 우리 양문교회는 졸음을 이기는 성도들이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왜요? 그러므로 이르기를 잠자는 자여 깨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일어나라 말씀합니다. 오늘 귀한 시간에 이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과 제가 오늘 일어났다는 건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마태복음 13장 25절에 기록된 말씀 중에 이렇게 기록하지요. 같이 보십니다. 사람이 잘 때 그 원수가 와서 곡식 가운데 가라지를 덧뿌리고 갔더니, 여러분 말씀 듣고 말씀으로 무장됐는데 내가 잠잘 때 영적인 잠을 자면 가라지를 뿌리고 간대요. 누가? 원수인데 원수는 뭘 말하고 있죠? 마귀를 말하고 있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영적인 잠을 자서는 안 된다는 말씀이에요. 내가 말씀 듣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었는데 내가 영적으로 잠들어 있으면 저 원수 마귀는 그냥 나를 두지 않아요. 내 안에 있는 모든 말씀을 가라지로 바꿔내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내가 시험이 들기도 하고 낙심 들기도 하고 신앙생활이 즐겁지 아니하기도 하고 이런 것들이 바로 저 원수 마귀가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보면 가라지를 뿌리지 못하도록 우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셔야 됩니다. 할렐루야. 이 시대 가운데 가장 필요한 건 뭐냐? 바로 정신 차리고 근신해 기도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 목사님 오늘 대표 기도하실 때 정신 차리고 기도합시다 그런 내용을 기도하시더라고요. 여러분 정신을 바짝 차려야 돼요. 왜냐하면요, 마귀가 와서 내 안에 가라지를 뿌리고 가면 가라지는 뭘 내죠? 가라지를 싹이 나고 열매가 맺히면 뭐가 나올까요? 저 논에 여러분 가셔서 벼 심어놓고 그렇게 나중에 보면 피라는 것이죠. 피. 피를 계속해서 뽑는데 성경 뭐라고 그래요? 뽑지 말라고 그래요. 왜냐하면 피를 뽑다가 벼까지 뽑을 수 있으니까. 그런데 언제 이게 구별되죠? 주님 오셨을 때요, 가라지와 알곡이 구별된대요. 여러분 생명 있는 날 동안 우리는 가라지를 뿌리는 원수 마귀를 이기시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위기 가운데 잠들어 있다 보면 오늘 제가 소개한 것처럼 이제 진주만 공격 가운데 그날이 주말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주말이니까 병사들은요 술 마시고 자유시간을 갖게 되었어요. 근데 전쟁 중에 술 마시고 자유시간을 갖고 있다 보니까 일본군이 이걸 모르겠어요. 일본군이 바로 딱 그 시점을 찾아서 공격을 진주만을 공격했던 거죠. 그래서 바로 미국인들의 가장 자존심 상하는 날이 바로 하와이 진주만 공격 당하는 날이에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처럼 우리가 여러 가지 많은 피해를 입고 살면서도 우리가 아직도 잠에서 깨어나지 못하고 있다면 우리는 영적인 잠에서 꼭 일어나 주님의 은혜 가운데 성도의 신앙은 다른 것 없습니다. 파수꾼의 역할을 감당하셔야 돼요. 할렐루야. 이 시대를 우리는 지키는 파수꾼의 역할이 저와 여러분을 꼭 믿으시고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8절 말씀 보시죠. 본문입니다. 에베소서 5장 8절 같이 봅니다. 시작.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 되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아멘. 우리 행동은 여러분 이제 어둠이 아닙니다. 빛의 자녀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빛과 같이 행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주님은 참빛이라고 하셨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모두는 다시 한번 빛 되신 주님과 함께 행동으로 우리 삶을 하나님 앞에 영광을 드리는 아름다운 신앙의 사람들에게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9절 한번 더 보십니다. 에베소서 5장 9절입니다. 시작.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아멘. 여러분, 빛으로 열매 맺는 축복된 교회요, 또 섬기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양문교회가 빛의 열매가 풍성히 맺혀져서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으로 맺혀지는 아름다운 열매가 풍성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 양문교회가요, 항상 열매들이 풍성히 맺혀져야 되는데 여러분에게 맺혀진 열매는 어둠의 열매는 맺혀서는 안 돼요. 여러분, 열매를 보고 열매를 맺었으나 먹을 수 없는 열매들이 있죠. 또한 열매를 맺었으나 그것을 먹으면 안 되는 그런 독 있는 열매도 있죠. 그런데 우리 양문교회 열매는요, 빛으로 말미암아 맺혀진 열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맺혀진 열매는 많은 사람을 살리고 전도하고 선교하고 그리고 저 이방인들을 주께로 인도하는 그런 열매로 풍성히 맺혀져서 2023년도 3월 1일 오늘 초하루 기념 예배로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는데, 드려진 예배를 통하여 우리 양문교회가 깨어있는 교회, 열매 맺는 교회, 사랑이 많은 교회로 날마다 세워져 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은 빛이라 하셨으며 예수 이름으로 행한 선한 일들은 반드시 드러난다고 하셨는데 오늘 13절의 말씀을 보니까 그러나 책망받는 모든 것은 빛으로 말미암아 드러나나니 그러나 나는 그 드러나는 것마다 빛이니라 그랬어요. 여러분, 빛 가운데 있을 때 어둠 가운데 있었던 것들이 다 밝게 드러나는 것처럼 우리는 빛으로 말미암아 맺은 열매는 반드시 빛 되신 주님 오실 때 다 드러나는 거예요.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드려진 예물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 심은 모든 헌신과 봉사도 주님이 땅에 다시 오시면 빛으로 말미암아 다 드러나게 돼 있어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오른손이 한 일을 왼손이 모르게 해도 반드시 그날에 주님이 드러나게 하십니다. 오늘 함께 예배하는 저들은 예수님은 빛이시며 예수님으로 선한 일을 행하시면 반드시 그날에 드러난다는 것을 오늘 13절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마태복음 6장 3절로 4절 읽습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너희는 구제할 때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여 네게 구제하는 은밀하게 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너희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은밀하게 아무도 모르게 해도요, 여러분 하나님은 이 땅에 우리가 다시 오시는 그날에 주님 맞이할 때 그때 다 드러나게 하시는 거죠. 우리는 주님 맞이하는 그날에 반드시 우리가 빛으로 행한 것들은 드러나게 하신다, 그렇게 말씀하셨거든요. 저는 반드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주님 오시는 그날에 열매가 풍성히 맺혀져서 열매로 풍성히 맺혀진 그런 모습으로 주님을 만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빈털터리로 주님 만나지 마세요. 주님 만날 때에 풍성한 열매로 맺혀져서 주님 만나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그래서 가끔 한 번씩 뭐 문경이나 이런 데 갈 일 있으면 가서 보면요, 이제 가을이 되어지면 사과나무들을 보는데, 요즘 사과나무들은요 밑에다가 은박지를 깔아가지고 햇빛을 밑에서 위로 반대로 비추게 하고 위에서 비추게 해가지고 온 사과 모습이 그냥 빨갛게 얘기하는 거 보면, 야, 지나가면서 보면요 하나 따먹고 싶은. 그래서 생명과는 많은데 여러분 선악과를 따먹었는가 봐요. 보면서 먹고 싶고 먹음직도 보암직도 탐스럽기도 해가지고 하나 따먹고 싶어. 근데 요즘 그거 먹었다 어떻게 되죠? 옛날처럼요, 아이고 그래요, 내가 너무 이쁘게 키워놔서 그런 마음이 드셨겠네요. 그러면서 아이고 하나 맛있게 드세요 그러는 게 아니라 요즘에는 하나 따면 바로 고발이야. 큰일 나요. 여러분 말씀과 같이 어느 시간 어둠의 일들이 그날에 드러나는 사실을 꼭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제 제가 말씀 두 절 읽고 마치겠습니다. 시편 13편 3절에 여호와여 내 하나님이여 나를 생각하사 응답하시고 나의 눈을 밝히소서. 두렵건대 내가 사망의 잠을 잘까 하오며 그랬어요. 여러분, 우리 교회는 사망에 자는 사람이 하나도 없기를 원합니다. 육체의 잠은 말씀드렸죠. 하루 8시간 일하고 하루 8시간은 먹고 마시고 대화하고 TV 보고 8시간은 만날 사람 만나고 등등으로 사용하지만 나머지 8시간은 잠을 잔다고 그랬어요. 여러분, 육적 잠도 자야 돼요. 그렇지만 영적인 잠은 자서는 안 됩니다. 이걸 가리켜 사망의 잠이라고 시편 기자는 말합니다. 고린도후서 11장 27절에 수고하고 애쓰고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주리며 목마르고, 바울 사도는요 예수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를 전하기 때문에 본인이 스스로 말하기를 나는 못 잔 일들이 수없이 많았다고 그랬어요. 나는 자지 못한 일들이 허다했다고 그랬어요. 우리 양문교회가 주의 일이라면 잠을 좀 덜 자더라도 열심히 주님 앞에 충성된 교회로 하나님 앞에 기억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하나님의 시간 말씀하셨습니다. 잠자는 자여 일어나라.
오늘 여러분 잘 오셨습니다. 여호와께서 사랑하는 자에게 잠을 주신다. 여러분, 이 잠은 영적 잠과 육적 잠을 잘 구별하셔야 돼요. 할렐루야. 그래서 요나가 선장이 가서 깨워서 네가 그렇게 자고 있으면 망하지 않겠느냐? 네가 믿는 하나님의 잔재 좀 기도 좀 해봐라 부탁하였고, 오늘 유두고는 창에 걸터앉아 오랫동안 말씀을 듣다가 그가 떨어져서 죽는 경우를 보는데 졸음을 이기지 못했다고 했습니다. 우리 아무께는 다 졸음을 이기며 승리하는 아름다운 승리의 사람들이 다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